출산은 기쁨으로, 돌봄은 다 함께. 씨비에스가 세 시를 알려드립니다.
부산일보 제휴 씨비에스 노컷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 차 표결을 앞둔 부산 지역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찬성표를 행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논평을 통해 국민의힘 육선 중진 조경태 의원이 탄핵 찬성 의사를 밝힌 데 대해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탄핵에는 여야가 있을 수 없으며 나머지 부산 국민의힘 국회의원 열여섯 명도 부산 시민과 국민 뜻을 받들어 탄핵 가결에 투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이십오 분쯤 금정구의 한 아파트 공사 현장 인근 도로에서 레미콘 차량이 달리던 차량 여섯 대를 들이받아 여섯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당했습니다. 레미콘 차량은 공사 현장 인근에서 일 차 사고 이후 중앙대로까지 미끄러져 내려오며 지나가던 차량을 들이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제동장치가 작동하지 않았다는 운전자 진술을 바탕으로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서울 청량리와 부산 부전역을 오가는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가 오는 이십 일 연장 개통하는 가운데 동부산권을 지나는 정차역은 결국 추가 지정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철도공사 누리집에 공개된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 정차역을 보면 부산에선 부전역을 제외하고는 정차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차역 추가 지정을 놓고 유치전을 벌였던 해운대구와 기장군, 동래구는 유감을 표하면서도 향후 지정 가능성을 노리고 유치 노력을 이어간다는 입장입니다. 부산진경찰서는 고급 수입차를 도난당했다고 허위로 신고해 수억 원에 달하는 보험금을 부당하게 받아챙긴 혐의로 오십 대 남성 A씨 등 두 명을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연인 사이인 두 사람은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 시월까지 고가의 수입차를 도난당했다고 허위로 신고하거나 고의로 사고를 낸 뒤 사억 오천만 원 상당의 보험금을 받아챙긴 혐의를 받습니다. 조사 결과 이들은 수입차 도난 신고를 한 뒤 다른 차량의 번호판을 달고 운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십 년째 짓고도 쓰지 못하고 있는 기장해수 담수화 시설의 활용 방안 확정이 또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부산시는 지난해 말 환경부가 벌인 연구 용역을 토대로 공업용수를 공급하거나 연구개발시설로 활용하는 방안 등을 검토했지만 높은 생산 단가로 실효성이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시는 내년까지 추가 용역을 통해 활용 방안을 다시 모색한다는 입장이지만 시설 가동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부산시는 수영구에 위치한 에프 일구육삼 야외 정원을 시 제일 호 민간 정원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에프 일구육삼 정원은 복합문화 공간인 에프 일구육삼의 야외 정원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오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조성됐습니다. 에프 일구육삼 정원은 크게 와이어를 닮은 대나무 숲인 소리길 정원과 낮보다 밤이 더 좋은 달빛 가든, 그늘과 바람이 있는 단풍 가든 등 세 개의 테마로 구성됐습니다. 부산 북구의 낙동강을 가로질러 구포역과 화명생태공원을 연결하는 수상보행교 감동 나룻길 리버워크가 개통했습니다. 북구는 지난 십 일 감동 나룻길 리버워크 개통식을 열고 리버워크를 공식 개통했습니다. 구는 감동 나룻길 리버워크가 도시철도 삼 호선 구포역과 화명생태공원을 연결하는 단순한 보행교를 넘어 낙동강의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관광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 칠 점 육 도, 습도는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